음. 자, 그럼 곡선의 접선과 미분으로 나갈 건데, 자, 접선의 방정식이랑 미분이랑 관계가 뭔지 요거 하나만 딱 알면 이쪽 파트 끝이야. 자, 접선이라는 건 어떤 곡선이 있을 때, 자, 이거 y는 에프엑스라고 한번 해보면, 자, 접선은 일단은 어떤 점에서 이렇게 접했어요 라고 하면은 요 점의 좌표가 예를 들면은 여기가 A라고 한번 해볼까요? 자, 오늘 하는 거 여기 접선 파트는 이것만 알면 거의 끝이야. 자, 여기 한 점이 나와 있기 때문에 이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세요 그러면 y 마이너스 와이 원. 자, 기울기다. 요거 제일 중요한 거예요. 오늘 한 것 중에. 이 기울기 자리에 A에서의 미분계수가 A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거든. 우리가 미분계수에 정의할 때. 그래서 A에서의 미분계수를 갖다가 접선의 기울기로 갖다 쓸 거다. 요것만 달라진 거예요. x 마이너스 엑스 원, y 마이너스 와이 원. 요것만 알고 있으면 요게 바로 접선의 기울기라는 거예요. 이거 너희가 이제 이 학년, 삼 학년 때 많이 쓰게 될 거야. 특히 어, 수능에서는 뭐 안 나오고 안 빠지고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접선의 기울기니까. 자, 접선의 기울기는 내용이 이게 다야. 이게 다야. 요거 가지고 이십 문제를 빠르게 한번 샥 볼 거야. 자, 이거 이제 지울 거야. 접선의 기울기는 접선의 방정식을 못 만들면 일단 끝이지. A에서의 미분계수가 접선의 기울기를 나타내더라. 자, 그러면 A 단계니까 어렵지 않으니까 빨리빨리 한번 볼게. 자, 일 번부터 한번 보자. 원래는 B를 해야 되는데 바로 B를 할 필요는 없고. 음. 자, A 단계부터 진행해 볼게. 자, 첫 번째. 자, 이 곡선. 이거 에프엑스라고 보면 되겠지. 요 위에 이 이에서의, 자, 이게 접점이야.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세요라고 했으면, 자, 접선의 방정식은 우리가 고일 때는 판별식을 썼어요. 연립했어. 자, 이제부터는 미분해서 접선의 기울기를 구할 거야 라는 거죠. 그래서 이 접선의 기울기, 이 기울기를 알고 한 점, 이 접점을 알면은 이 두 개 가지고 접선의 방정식 구하는 게 이게 오늘 하는 거에 다야. 자, 접점은 이, 이. 자, 기울기는 이에서의 x좌표가 이니까 이에서의 미분계수 요것만 얘기해주면 끝이야. 오늘 하는 게 이게 절반이야. 접선의 방정식은 이게 다고. 그 다음에 요거 다 하고 나면 극대와 극소에서 그래프 그리는 거. 이게 다야, 오늘.
자, 그럼 접선의 기울기는 미분해서 이 집어넣어야 되니까. 자, 제 미분해주면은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자, 여기에다 x자리에다가 전부 다 이만 대입해주면 기울기가 나오겠지. 자, 이 집어넣으면은 십이 마이너스 삼이니까는 구가 되겠네. 그지? 그럼 나는 바로 쓸게. y 마이너스 와이 원. 기울기는 구. 요 접선의 기울기. x 마이너스 엑스 원 이. 엑스 원 와이 원이라고 한다면 이거 정리해주면은 y는 자, 구 엑스 마이너스 십이 이거 넘어오면은 플러스 아, 마이너스 십팔이니까 십팔에서 이 더해주면은 십육 뭐 이렇게 하면 되겠지. 자, 끝났어. 이게 접선의 방정식이야. 자, 오늘 하는 거는 대부분 다 이거야. 대부분이 이거라고 했다. 어. 자, 그러면은 이제 우리 평행이랑 수직 조건도 나오기 때문에 이, 삼, 사, 오 네 개 한번 같이 한번 해볼게. 자, 먼저 한번 해봐. 이 번. 자, 몇 개 풀어보다 보면 별거 없네 라고 느끼는 순간이 올 거야. A 단계이기 때문에. B 단계만 해도 그런 거 없지. 어, 오씨, 더워. 자, 똑같은 내용이지. 어, 요거도 y 마이너스 와이 원 해주고 y 마이너스 와이 원. 자, 그리고 기울기 x 마이너스 엑스 원. 자, 기울기는 미분해서 얼마 집어넣어? 엑스 원이 일이니까 일 집어넣으면 되지. f prime 일. 요게 여기 들어갈 기울기지. 그래서 미분해서 일 집어넣으면 미분하면 삼 엑스 제곱 삼 그리고 그 다음에 어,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되겠지. 마이너스 이 집어넣어주면은 끝. 어우, 너무 쉽지. 음. 자, 삼 번도 마찬가지야. 어, 너만 못하고 있냐?
아니요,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응? 아, 여기 아까 써놨잖아. 그거 쓰고 그냥 그대로 따라하면 되는 걸 왜 못해? 너 직선의 방정식을 못 세우는 거야, 그럼? 이거. 접점의 좌표가 엑스 원, 와이 원이야. 기울기 m이야. 자, 기울기는, 접선의 기울기는 미분해서 요거 집어넣으면 돼. 아, 만들어주면 y 마이너스 와이 원. 기울기 대신에 미분해서 요거 좌표 집어넣고 x 마이너스 엑스 원. 여기 적용해. 자, 이 번, 삼 번 다 똑같아. 자, 사 번과 오 번은 수직과 평행 조건을 이용해서 푸는 거야. 접점이 안 나왔지 대신. 자, 일, 이, 삼 번은 접점이 나와 있는 거기 때문에 뭐 편안하게 풀 수 있는 거고. 적용해봐, 여기다가. 접점 이게 엑스 원, 와이 원이면은 기울기는 미분해서 그 좌표 x 집어넣으면 되는 거야, 엑스 원. 삼 번까지 이거 못하면 여기 수업 날린 거야, 오늘. 안 돼? 응? 안 되네. 그림을 왜 그려? 그릴 필요 없지. 저것만 갖고 하라니까. 접선의 방정식을. 미분한 게, 자, 미분해서, 그 점에서 미분해서 요 x좌표만 집어넣어주면 그게 접선의 기울기라고, 요게. 접점이 엑스 원, 와이 원이고 이게 접선의 방정식이야. 요거만 빼면 그냥 직선의 방정식이지 뭐. 일 학년 때 했던. 자, 삼 번까지도 비슷하고, 자, 사 번 문제는 접점이 없어도 풀 수 있어야 되는 거고, 평행과 수직 조건으로 풀 거야. 접점을 만들어야지. 아, 이거 보면, 이거 보면 이렇게 접고 싶지? 그거 같아. 접는 거 같아. 강제로 접으면 부러지겠지? 안 돼? 잘? 응? 점이 뭐 나왔어? 일 콤마 삼. 접점이야. 그게 뭐야? 이게 엑스 원, 와이 원이야. 일 콤마 삼이. 그럼 여기 일 넣고 여기 삼 넣고 하는 거야. 넌 이걸 모르는 거 아니까 직선을 못 만드는 거 아니야. 일 학년 때 좀 많이 놀았어. 그리고 기울기는 미분해서 요 x좌표를 넣으라고. 일 집어넣으면 되지. 걔는 일이니까. 미분해서 일 넣을 수 있잖아. 그게 기울기라고. 그러면 나오잖아. 정리해주면은. 이게 저, 저, 접선의 방정식이야. 삼 번까지는 다 돼? 안 돼?
계산 실수하고.
뭐, 너 삼 번 됐어? 잘 안 돼?
음.
응? 해줘? 삼 번? 어.
자, 삼 번은 요거 위에 점이 일 콤마 삼입니다 하면 일단 A부터 구해야 되는 거 아니야? 곡선 위에 점이 있으면 대입하면 만족하는 거 아니야. 그래서 y좌표에 삼 넣고 x좌표에 일 집어넣으면 일단 그거부터 구해야 되는 거야. 일 집어넣으면 자, 없어지면서 A는 얼마냐면 일. A부터 구해야지. 자, 그러면 주어진 식을 에프엑스라고 놔보면, 자, 에프엑스라고 놓으면, 어이씨, 부러졌네. 자, 미분해보면은, 아니, 일단 써볼게. 엑스 삼 승 마이너스 x제곱. 다음 a가 일이니까 이게 완벽한 거고, 미분도 해놔. 자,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미분까지. 자, 그러면 이 점이 일 콤마 삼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은 우리가 y 마이너스 와이 원. 승주했어, 이거? 음, y 마이너스 와이 원 equal. 기울기는 이게 f prime 여기다 x좌표가 일이니까 요게 접선의 기울기를 나타낼 거야. 일에서의 미분계수가 접선의 기울기야. 그럼 여기다 일 집어넣어 볼까? 일 집어넣어 보면 얼마 나와? 이 나오지? 어, 그래서 얘가 이 나오면은 이 해주고 x 마이너스 엑스 원 요거 해주면 끝나지. 정리해주면 이게 답이야. 그래서 A 구했고 여기서 비씨 구하면 되는 거지. 됐어? 응. 너 혹시 어디서 삑사리 났어? 계산을. 계산할 게 뭐 있어? 이거 잘 못했어? 어, 승주 이거 지워도 되지 이제? 어. 됐어? 어, 어디서 망했어? 아, 이거를 어. 그 접점을 알려주면 대입도 해봐야 되는 거야. 뭘 물어볼지 모르기 때문에. 자, 사 번으로 한번 가볼게. 자, 안 되면은 얘기해줘야 돼. 뭐, 가만히 있지 말고. 자, 이 곡선에 접하면서, 여기에 접하는데, 자, 요 직선에는 수직이래. 그러면 뭘 알려주냐면, 접점을 안 가르쳐주고 기울기를 알려줬어. 나는 이 문제에서는, 자, 기울기를 알려준 거나 마찬가지지. 기울기는 수직 조건을 이용하면 나올 것 같아. 자, 수직 조건을 이용해서 기울기를 한번 구해볼게. 얘 기울기가 얼마야? 여기 봐야지. 어. 자, 얘 기울기 얼마야? 요거 넘어가고 삼으로 나눠주면 기울기가 어, 삼분의 일이야, 얘는. 자, 요 기울기가 삼분의 일인데 얘랑 수직이기 때문에 삼분의 일이랑 수직이면, 자, 곱했을 때 이 기울기가 수직 이렇게 마이너스 일 돼야 되는 거지. 그래서 내가 구한 기울기는 마이너스 삼이야.
이 기울기가 바로 접선의 기울기지. 접선의 기울기가 그럼 마이너스 삼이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야. 지금 접점을 몰라. 접선의 방정식 구해야 되는데 이제 내가 기울기를 가지고 접점을 구할 거야. 자, 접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 나왔다는 뜻은 f prime, 요걸 몰라 지금 엑스 원. 그럼 이걸 집어넣어주면 이게 마이너스 삼 나왔다는 얘기지, 얘가. 그럼 요거 내가 그대로 계산해 볼게. 자, 미분해서 요거 집어넣어주면 삼 엑스 원의 제곱, 그다음 마이너스 십팔의 엑스 원, 그 다음에 이십사. 요거잖아. 와, 씨, 고개 안 좋아. 호태 옆에. 너 자다 왔지? 아, 그래? 아, 쏘리. 어쩐지 전화를 안 받더라. 너네 왜 이렇게 늦게 끝나? 몇 시에 끝났는데? 어? 어, 미안해. 자, 빨리 온 거구나. <laughs> 세 시 반에 끝났으면. 와. <coughs> 그럼 도담고는 되게 빨리 끝난 거였네. 응? 그러니까 너넨 삼 학년은 늦게 끝난다며. 어. 자, 요 값이 그러면 접선의 기울기 마이너스 삼 되게 해주는 그러한 엑스 원을 구하면 엑스 원 집어넣어서 y좌표도 구할 수 있으니까 나는 지금 요 접선의 기울기를 갖고 접점을 구하려고 하는 거야. 접점이 없으니까. 이 접점이 뭘까 이렇게 구하는 과정이야. 미분계수가 마이너스 삼이래. 어떤 걸 넣었을 때. 미분해서 요거 집어넣어 준 거야. 자, 그러면 접점을 구하니까 요거 넘겨서 인수분해 해주면 되겠네. 그래서 자, 삼 엑스 원 제곱 마이너스, 자, 마이너스 삼 넘으니까는 이십칠. 삼으로 약분해 볼까? 어, 완전 제곱식이네. 그러면은 요거 엑스 원 마이너스 삼의 전체 제곱은 영. 그럼 엑스 원이 삼이야. 자, 접점의 x좌표는 알게 됐네. 요거 x좌표가 하나가 삼이야, 삼. 그 y좌표는 아, 원래 거에다 넣어주면 되는 거 아니야, x에다가 삼만 집어넣으면 y좌표도 나오잖아. 사 번에 자, y좌표를 한번 구해봤더니 y좌표는 이렇게 예쁘게 나와서 대입해줘야 되겠지. 자, 이제 접점도 알고 접선의 기울기도 알았으면 접선의 방정식은 이렇게 완성해주면 되지. y 마이너스 와이 원. 접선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삼, x좌표 x 마이너스 엑스 원. 접선의 방정식 완성. 이렇게 되는 거지.
또 모르겠지. 안 들었으니까. 왜 집중 안 하지? 야, 몰라도 집중을 해야 될 거 아니야. 보지를 안 해. 어? 알아? 에이. 자, 그럼 오 번 해봐. 시작. 자, 똑같은 내용이야. 수직 조건이냐, 평행 조건이냐 가지고, 자, 우리 접선의 기울기를 알려준 상태에서 접선을 구하는 거야. 접점. 기울기를 알면 접점을 구할 수 있는가가 이제 사 번, 오 번 얘기야. 어우, 접점 알려주면 너무 쉽지. 접점을 너희가 구해야 돼. 자, 이번에는 오 번은 이 직선과 평행이라고 했기 때문에 얘랑 기울기가 똑같은 거야. 얘랑 기울기가 똑같다는 얘기는, 자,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걸 알려준 거지, 얘는. 요거 갖고 한번 해볼래? 라는 거야. 그럼 똑같이 가면 되지. 자, 이거는 수직 조건이 아니라 평행 조건. 자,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 나왔어. 이렇게. 이거 재활용해야지. 자, 평행 조건을 가지고 기울기는 마이너스 일이다. 그럼 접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 그럼 접점을 구해야 돼. 그러면은 접점은 자, 마이너스 일 집어넣었을 때 얼마냐? 뭐 이렇게. 아, 접선 여기가 아니지. 큰일 날 뻔했네. 접점을 구해야 되는 상황이야. 자, 그럼 미분해서 요게 마이너스 일 되게 해주는 그런 좌표를 내가 구해야 되겠지, 얘는. 자, 그럼 미분해서 엑스 원을 집어넣어봐라. 그렇게 잊지 말고 풀어봐야지. 자, 미분하면 육 엑스 원 마이너스 사. 자, 엑스 원이 이분의 일 나오지. 그러면 육분의 삼이니까 이분의 일 나왔다. 접점의 x좌표가 이분의 일이면 y좌표는 그럼 f에다가 이분의 일 집어넣으면 주어진 식을 f라고 했을 때 이 값 구해야 되겠지. 여기다가 이분의 일 집어넣어주면은 값이 하나 나오겠지. 오 번에. 자, 계산했더니 요게 나오더라. 마이너스 사분의 일. 자, 그러면 y좌표도 알았고 x좌표도 알았으면 접점 알았으면 자, y 마이너스 와이 원 요렇게 될 거고, 접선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일이었으니까 x 마이너스 엑스 원 끝. 요게 내가 구하는 접선의 방정식. 자, 요번 타임에 하는 접선의 방정식은 이게 다야. 이런 게. 자, 음흠. 자, 십일 번까지가 다 비슷한 내용이라고 보면 돼. 다 비슷하면, 자, 팔 번을 한번 볼까? 팔 번. 자, 팔 번. 내용만 볼 거야, 내용만. 자, 팔 번에는 이 곡선이랑 직선이, 자, 이거랑 요거랑 접했어요 라고 해주지. 그때 A가 얼마냐 물어봐. 접했대. 접점도 몰라. 그런데, 자, 저거 삼 차 함수면 뭐 대략 이렇게 생겼다고 할게. 우리가 조금 있다가 쉬었다가 이 그림 그릴 거야. 극대극소를 이용해서. 자, 그럼 얘랑 요거 기울기가 삼인 게 이렇게 접했대. 이렇게 접했어. 접점을 몰라. A 구하는 거야, 지금 현재. 그러면은 요 기울기가 지금 접선의 기울기는 삼 나왔으니까 요거 F prime. 접점을 모르니까 접점을 문자로 놔주면 되겠지. 여기 몰라. 요 K라고 한번 놔볼게. 그러면은 두 가지가 나올 거예요. 문자가 지금 K 하나 모르고 A도 모르니까 두 개를 써볼게. 자, 이거 잘 봐야 되는데 왜 안 볼까? <laughs> 봐 좀. 자, 문자를 여기를 접점을 몰라. K로 놨어, X좌표를. 그거 보지 말고 여길 봐. 음. 다시 한번 삼 차 함수가 있어. 얘가 접했대. 접점을 몰라. K로 놨어. 여기가 제일 중요한 거야. 그럼 K를 넣었을 때 뭐가 같아? K를 넣었을 때 곡선과 직선이 같을 거 아니야. 그래서 K 집어넣으면 제 값이 얼마냐면 여기 K 집어넣으면 여기 K 삼승 이 케이 제곱 에이케이 이 값이랑 직선에도 K 집어넣은 거 삼 케이 사 이게 같을 거고, 두 번째 미분을 해서 이 K에서의 미분 계수가 저 앞에 있는 식을 F라고 하면 여기다 K 집어넣은 거 이게 접선의 기울기가 삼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문자 두 개, 식 두 개가 나오는 거야. 이 문제는 중요하기 때문에 알아둬야 될 거야. 자, 다시 한번 접선의 기울기를 아는 상태야. 접, 접선을 아니까 거꾸로 접선을 알려준 거야. 접선을 알려주고 접점도 구해보고 혹은 저기 미지수도 있으면 미지수도 구해보고 이렇게 물어본 거야. 다시 한번 함수값이 같고 접선의 기울기랑 미분계수가 같아요. 그래서 두 개의 식을 만들어낸 거야. 이게 함수값이 같은 거야. 자, 요거는 함수값. 얘는 접선의 기울기 가지고 한 거예요. 접선의 기울기. 식 두 개로 연립을 해주세요라는 거. 문자를 모르니까. 자, 포인트는 앞으로 이런 걸 많이 해. 여기 모르면 문자 처리하라 이거지. 접점을 모르면 접점 X좌표를 문자로 처리한 게 팔 번 내용이야. 자, 그리고 보자. 십일 번까지는 다 비슷비슷한 내용들이야. 음. 자, 넘겨서 자, F가 안 나와 있는 거 한번 볼 거야. 십이 번. 음, 나머지는 다 똑같고. 십이 번이랑, 음, 십일 번이랑 이십 번이랑 이렇게 볼게. 십이 번, 이십 번 이렇게 두 개 보고 접선은 마무리 해줄게. 나머지는 다 비슷비슷해. 자, A 단계는 지금 뭐 연습용이기 때문에. 자, 십이 번 문제는 내가 왜 했냐면은 F가 없어. F가 없는 상태에서 지금 이거 구하래. 일단 얘가 얼마인지부터 볼게요. 뭐 구하라는 거야? 이에서의 미분계수야. 그거 몇 배니? 일분의 오니까 다섯 배네, 그지? 그래서 우리가 미분계수 할 때 해놨잖아, 얘는. 구하는 값은 이걸 물어보는 거야. 자, F prime 이인데 요거 다섯 배 한 거. 이거 물어보는 거야, 지금. 얘가 이거잖아. 음. 승주 이건 알겠어? 너 왜 거, 거기 거 계속 보고 있냐? 왜 칠판을 봐. 너 거기 볼 일이 없어. 자, 자, 그 다음 조건을 보면 에프엑스 위의 점 이, 에프 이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이겁니다 라고 해주면, 자, 조건은 이거밖에 없겠네. 이에서의 미분계수가 바로 뭐가 되는 거야? 얘가 접선의 기울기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거지. 그냥 바로 끝났지. 마이너스 십오 정답. 뭐 문제 같지도 않은 거지. 이게 A 단계이기 때문에 이래. 그러니까 얘가 뭔지 알면은, 혹은 접선의 기울기가 뭔지 알았다면 이 문제는 진짜 영 점 이 초 만에 푸는 거지, 얘는. 자, 이십 번 문제를 하고 잠깐 쉽게. 자, 시작해봐 한번. 자, 삼 차 함수의 접하는, 자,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게 두 개가 나올 거야. 그 두 개를 구해서
미분해요 이거.
어, 미분을 안 하면 안 되겠지. 왜 미분하는지 모르고 하면 안 되지. 접선의 기울기, 접점 이렇게 얘기해 줘야 되니까. 접선의 기울기는 그 점에서의 미분계수가 접선의 기울기를 대신해 준다. 그 너 왜 미분하는 거야?
그럼 뭐
어. 음. 접점이 뭔지 나와야 돼. 주직선이 두 개 나왔다는 얘기는 접점이 두 개 나왔다는 뜻이야. 그래서 자, 일단은 접점을 내가 지금 모르는 상태인데 접하는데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야. 뭐 이렇게 좀 이따가 너네 이거 그릴 거야 이제. 삼 차 함수가 있는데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거. 아이씨, 더럽네. 이렇게 해놓을까? 괜히 예쁘게 그리려고 하다가 엿됐네.
뭐 이렇게 두 개가 있대. 그러면 여기가 접점이야. 그래서 이 접점을 내가 지금 구해야 되는 상황이야. 접점을. 접점을 한번 구해보자. 접점을. 자, 접점의 좌표를 요거를 뭔지 몰라. 그냥 K로 놓게. 여기도 K겠지 뭐. 케이 원, 케이 투 뭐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그냥 어쨌든 K로 놔볼게. 접점의 좌표를 문자 K로 놓는데 K가 아마 이렇게 두 개가 나오게 될 것 같아 라는 거야. 그냥 일단은 K로 놔줘. 자, 그럼 내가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면 이거밖에 모르는 거야. 주어진 식을 F라고 했을 때 F prime K 집어넣었을 때 마이너스 일 되게 해주는 거. 이거야. 자, 그럼 K를 집어넣었을 때 마이너스 일 되게 해주는 K가 이렇게 두 개가 나올 거래. 접점만 나오면은 접선 두 개는 만들 수 있잖아 라는 거야. 자, 계산하면 자, 미분해주면은 자, 삼 내려오면서 마이너스 K 제곱. 그 다음에 어, 끝났네. 어. 자, 요게 마이너스 일 나와야 되니까 어, 여기서 K는 플러스 마이너스 일 두 개가 나오더라. 그래서 하나는 마이너스 일, 자, 또 하나는 일. 이렇게 두 개를 만들어 놨어. 접점의 좌표. 그러면 접점은 마이너스 일, 자, 마이너스 일을 여기다 집어넣어 줘야 되지. 그럼 만나면 삼분의 일이랑 삼 만나니까는 삼분의 십 이렇게 하나 나올 거고, 또 하나는 일, 자, 일 집어넣으면은 삼분의 구에서 보자. 이렇게 되겠지. 삼분의 일 빼주면. 이게 두 개가 뭐야? 접점이야. 아니, 모르겠다. 자, 자, 요거 두 개가 나왔으면은 요거 가지고 나는 접선 하나 만들고 얘도 하나 만들어. 그럼 두 직선 사이의 거리는 어떻게 해줘? 물어보는 게 두 직선 사이의 거리면은 나는 둘 다 안 만들 것 같아. 하나는 그냥 점으로 놔두고 얘는 접, 직선의 방정식 만들어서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하면 되잖아. 굳이 두 개 만들 이유가 없겠지. 그래서 이거 하나로 만들어주면 되지. 접, 접선의 방정식은. 자, y 마이너스 와이 원 만들어 놓고, 자, 기울기는 마이너스 일이었고 x 마이너스 엑스 원. 요 직선과 요 점 마이너스 일, 삼분의 십 점과 직선 사이 거리 하려면 요거 다 넘겨서 일반형으로 만들어주고 계산해야 될 거야. 이런 게 난 싫은데요. 그럼 삼 곱해서 해도 되고. 자, 넘어오면은 자, x, y 마이너스 삼분의 팔이랑 너무 마이너스 삼분의 우와, 이렇게 되겠지. 자, 이쁘게 풀려면 삼 곱해서 풀어. 그러면 삼 엑스 삼 와이 마이너스 십일은 여기는 그냥 일 학년 때 했던 내용이야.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그래서 이 점과 이 직선 사이 거리를 풀어주면 답이 이렇게 어이구 그지같이 나오네. 뭐 이런 거지. 계산은 너희가 마무리해주면 될 거야. 자, 어쨌든 이 문제는 자, 지금 한 거는 접선의 방정식을 구할 때 접점을 알면 당연히 구할 수 있어. 두 번째, 접선의 기울기만 알아도 접점까지도 구할 수 있구나라는 거. 평행 조건, 수직 조건 이런 것도 알아야 되겠지. 기본적으로 직선에서 자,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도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겠고, 직선에 관한 기본 구조와 접선이 만나서 생긴 파트야. 접선 파트가. 그러니까 한 팔십 퍼센트는 다 직선 내용이고 이십 퍼센트가 이제 접선의 기울기가 그 점에서의 미분계수다라는 거 하나 추가하면 끝이야. 자, 그럼 잠깐 쉬었다가 이제 극대극소 할 때, 음, 극대극소 할 때 그렇게 정신 못 차리면 큰일 난다. 어, 자, 여기까지.